왜 꺼졌지? 갑자기? 꺼졌어. 메이플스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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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메메메 메이플, 메이플스토리, 메메 메이플, 메이플스토리, 메이플, 메이플, 메이플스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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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플스토리 너무 좋아. 하지만 내가 산 캐시템 돌려줘. 다 계정 털렸어. 성형이랑 염색밖에 안 남았어. 누가 계정 털어갔어. 나 알거지 됐어. 메이플스토리 내 거 돌려줘. 계정 털린 게 너무 슬퍼. Yeah. Oh yeah. 메이플스토리 나 캐시템 많이 질렀어. 하지만 내게 남은 건 파란 색깔 이상한 염색머리. Yeah, yeah. I'm 메이플스토리. Yeah. Ooh, wow. 전에 했던 건데. 리스항구 바다가 너무 반짝여 너무 예뻐. 하지만 퀘스트가 화가 나요. 예, 리스항구 너무 화가 나요. 왜냐하면 존, 당신은 왜 내게 퀘스트를 주나요? 당신 아내에게 줄 꽃다발을 왜 내게 부탁하나요?
존, 네가 따와. 핑크 색깔 꽃. 존, 내가 따줄게. 퀘스트 수락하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시나요? 인내의 숲, 인내의 숲 가야 돼. 핑크색 꽃 따려면 yeah, 인내의 숲 가야 돼. 하지만 인내를 할 수 없어. Yeah. 리스항구 퀘스트 다 깼는데 존, 너 때문에 퀘스트 못 깨고 있어. 당신은 필라투스 마냥 내게는 메이플 삼 대 악의 하나야. 난 당신 때문에 너무 화나. Yeah, yeah, woo.
헤네시스 자유시장 가면 렉 겁나 걸린다. 도대체 뭘 사고 파는 건지 모르겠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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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자유시장 솔직히 말하면 살 수 있는 게 없다. 메소가 무슨 일억 이억 하냐. 아니 사냥에서 나오는 메소가 일 원, 십 원, 오 원 메소인데 도대체 이천 메소를 어떻게 버냐. 너네는 사냥만 하고 사냐? 도대체 사냥을 얼마나 하는 거냐? 헤네시스에 사냥할 멤버가, 아니 멤버랜다. 멤버를 왜 사냥해? 사냥할 몬스터가 있냐? 일억 메소, 이억 메소, 십억 메소, 이천 메소 없어요. 없어요. 뭘 사고 파는지 모르겠다. 정말 거기서 장비를 사야 되긴 하는데 메소가 없어요. 메소가 없어요. 하지만 사냥을 하면 벌 수 있지. 캐시샵.
엄마, 천 원만 충전해도 될까요? 안 돼! 엄마, 나도 성형하고 싶어요. 머리색 바꾸고 싶어요. 안 돼! 엄마, 미안해. 몰래 문상 살게. 문상. 엄마, 미안해. 몰래 틴캐시 천 원만 살게. 아싸, 캐시샵에서 성형 쿠폰 그리고 헤어 쿠폰 사야지. 아싸, 헤네시스 이상한 사람한테 가서 얼굴 머리 바꿔야지. 어라? 제일 이상한 거 나왔네? 안 돼! 오히려 망했어. 오히려 망했어. 오히려 망했어. 너무 망했어. 오히려 망했어. 복구 못했어요. 엘리니아 사냥터엔 이상한 도마뱀이 있지요. 메르세데스가 태어난 방, 장소도 있지요. 엘리니아 사냥터에 가면은 다들 내 자리야 내 자리야 싸우죠. 그리고 저기 물약 상점 가면 요정들이 반말하죠. 너 몇 살인데 왜 나한테 반말하냐? 너 몇 살인데 자꾸 반말하냐? 근데 요정들 나이를 보면은 이만 살이죠. 엘리니아 사냥터에 가면은 이삭한 이상한 누구지? 커닝아인가? 있지요. 거기 도마뱀 꼬리가 다 오는데 그 도마뱀 꼬리 진짜 먹기 싫게 생겼죠. 짠, 짜잔, 따라라란, 따라란. 짠, 짜란, 따라라란, 따라란. 짠, 짜란, 따라라란, 따라란. 아, 더워.
땅, 따란, 따라라란, 따라란. 요! 커닝시티! 너 왜 커닝스퀘어 사라졌냐? 아니, 커닝스퀘어가 제일 재밌는데, 아니, 커닝스퀘어 말고 그 뭐야, 백화점 있었잖아, 백화점. 도대체 왜 사라졌냐? 내가 거기서 락스피릿을 얼마나 잡았는데, 그 퀘스트가 왜 없어졌냐? 일본에선 메이플이 없습니다. 그리고 박쥐들, 지하철에서 날 너무 쳐. 근데 사냥하고 싶어도 못해. 왜냐면 박쥐들이 날 치고 자꾸 날아가거든! 이런 얄미운 박쥐들. 정말 짜증나요. 이런 박쥐들. 그치만 주니어 네키가 귀여우니까 봐준다. 예! 엘나스 너무 바닥 미끄러워. 걸어 다닐 수가 없어. 하지만 페페들은 너무 빠르지. 페페 왜 니만 빨라? One, two, three, four. 장비샵에 가면 그거 안 미끄러워지는 미끄럼 방지 신발이 있어. 하지만 그걸 신으면 어차피 공격력이 떨어지고 방어력도 떨어져서 신을 수도 없지. 그걸 왜 팔아? 어이없네요. 루디브리엄 두루룩 루디브리엄 두루룩 루디브리엄 루디브리엄. 겁나게 화나요. 왜냐면은 그 시계 죽일 수가 없어. 누구였지? 너 이름도 까먹었다. 너무 화나서 이름도 까먹었다. 하플라투스, 너 때문에 내가 레벨이 안 올라. 레벨이 안 올라.
파티 퀘스트 할 수 있어. 그래, 그렇지. 그치만 나는 친구가 없어. 친구 없으면 파티 퀘스트를 어떻게 해? 파플라투스 못 사냥해서 레벨이 안 올라요. 파티 퀘스트 못해. 왜냐면 난 개똥벌레. 이건 문제가 있어요. 내가 친구가 없는 게 그게 잘못한 건 아니지만은 정말 서운해. 이게 어디게? 지구방위본부 출동이다! 아, 아파, 아파, 아파. 여긴 댄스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지구방위본부! 나는 레드! 나는 옐로우! 나는 핑크! 나는 그린! 나는 블루! 아이고, 와슈. 아랫마을이에요. 호랑이도 있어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여기는 퀘스트가 되게 재밌어요. 근데 흥부와 놀부, 솔직히 니들끼리 화해하면 되잖여. 도대체 왜 나를 끼어드는겨? 도대체 왜 니들끼리 화해를 혀? 보고 따라하기. 나는 보고해요. 어, 여기 브금이 제일 귀여운 것
돼.
피아누스 너무 못생겼어. 피아누스 한 번 죽이면 한 번 더 나오는 게 정말 킹받다. 피아누스 너는 왜 두 마리니? 피아누스 너무 커서 무서워. 나는 이만한데 피아누스 이만해서 너무 무서워요. 그치만 죽이기 쉬워가지고 정말 사냥 잘했어요. 까르르.
짜잔, 짜라란. 메이플스토리 이동하는 거 너무 길어. 한 육 분 정도 기다려야 돼. 그동안 뭐 하냐고. 장비 같은 거 정리하면 시간이 뚝딱 간다는 거 다 거짓말이야. 왜냐면 그거 정리해도 한 사 분 남아요. 너무너무 길어요, 시간이. 아니, 두 시간 걸릴 때도 있잖아? 아닌가? 어, 예. 인사마을 가는 것도 너무너무 힘들어요. 하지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황금사원. 황금사원 너무 재밌어. 황금사원 퀘스트 너무 재밌어. 예.